2022년 1월 10일 월요일 한국소아암재단은 트롯 가수 영탁이 선한 트롯 12월 가왕전 상금 50만원을 소아암 백혈병 환아들을 위해 기부했다고 금일 10일 밝혔습니다. 선한 트롯 가왕전 기부행렬에 뒤늦게 합류하게 된 가수 영탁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의 열광적인 응원에 힘입어 어느덧 누적 기부금액이 260만원에 이르게 됐으며, 가수 영탁 본인을 포함해 팬카페 자체적으로도 지속적인 나눔 활동을 펼치는 등 선한 가수에 어울리는 아름다운 팬덤 문화를 보여주며 가수를 응원하는 방식에 대한 올바른 팬덤의 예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한국소아암재단은 가수 영탁 이름으로 기부된 가왕전 상금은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의 정서지원 사업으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소아암재단은 오랜 기간 동안 치료를 받거나 혹은 경제적 사정으로 인해 배움을 놓친 아이들을 대상으로 치료 이후에도 온전히 사회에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학습 및 심리, 미술 정서 치료 등의 정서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소아암 백혈병 및 희귀질환 어린이 치료비 및 수술비 지원, 외래 치료비 및 긴급 치료비 지원, 헌혈 캠페인, 소아암 어린이 쉼터 운영 등 다양한 사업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편 영탁은 노래뿐만 아니라 곡 프로듀싱까지 참여하는 만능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본인의 곡인 이불, 오케이뿐만 아니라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인연을 맺은 김희재의 따라따라와 장민호의 익십 안익십, 정동원의 짝짝꿍짝, 고재근의 사랑의 카우보이 등 다수의 곡을 프로듀싱해 싱어송라이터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인기 아이돌 그룹 아스트로 멤버 MJ의 첫 솔로곡 계세요의 프로듀싱을 맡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